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13만 8,812명 발생해 금요일 집계 기준으로 지난 4월 8일 이후 19주 만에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어제보다 22명 늘어서 492명이었고 하루 새 사망자는 83명 나와 세 달여 만에 다시 80명대로 올라섰습니다. 방역당국은 여름철 이동량 증가와 맞물려 감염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는 모습이라고 평가하고 표적 방역 전략을 재확인했습니다. 감염자가 많이 나오는 계층과 시설에 역량을 집중하는 대신 전국적인 거리두기 없이 일상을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BA.5 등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개량형 백신이 조만간 출시될 전망입니다. 백악관 코로나19 대응 조정관은 새로운 백신을 9월 초에서 10월 중순 사이 이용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미국 행정부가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무상 공급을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팬데믹 장기화로 미 정부 자금이 고갈되고 있어서 비용 부담을 개인에게 넘겨야 하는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다며 앞으로 몇 달 뒤 유료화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강원도 양구의 한 돼지 농장에서 올해 두 번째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농장에서 사육하고 있는 돼지 5,600여 마리를 모두 매몰 처분하고 강원도 내 모든 양돈 농가를 대상으로 임상검사를 할 방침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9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환자는 전날보다 3만 9천여 명 감소한 13만 8,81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일주일 전보다는 1.08배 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는 83명으로 석 달 만에 80명대로 올라섰고 지난 4월 29일 이후 112일 만에 가장 많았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2만 5,896명, 치명률은 0.12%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22명 증가한 492명입니다. 신규 환자 가운데 해외 유입 사례는 465명, 국내 유입은 13만 8,347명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13만 명대로 유행세는 꺾이지 않았지만 정부는 일희일비하지 않고 신속한 진단과 표적 방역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기일 중대본 제1총괄조정관은 오늘 중대본 회의에서 코로나19 확진자는 13만 명대라며 여름철 이동량이 증가하는 가운데 감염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는 모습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조정관은 유비무환의 자세로 사망자와 중증 환자를 최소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며 다만 많은 경제적 어려움과 피로감을 초래했던 전국적인 거리두기 없이 자유로운 경제활동과 일상을 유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미국 정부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재정이 고갈되면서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무상 공급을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백악관은 코로나19 우세종이 된 BA.5에 대응하는 개량형 백신이 조만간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권준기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조 바이든 행정부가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의 무상 공급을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재정이 고갈돼 비용을 개인으로 돌려야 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백악관 코로나19 대응 조정관인 아시시 자는 방송 인터뷰에서 새로운 백신이 몇 주 안에 나올 거라고 말했습니다.
COVID, with plans for a new booster to be on the White House COVID response coordinator. Good to have you. Its COVID response, especially when it came to
우세종이 된 BA.5와 같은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개량형 백신 출시가 임박했다는 겁니다.
The vaccines that are coming in a few short weeks are specifically designed for the virus that's out there.
제약사 화이자와 모더나가 9월에는 개량형 백신을 공급할 수 있을 거라고 약속했다는 앞선 보도와도 시기가 맞아떨어집니다. 자 조정관은 12살 이상 모든 미국인들이 새로운 백신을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매년 접종하는 독감 백신처럼 코로나 백신도 매년 새롭게 맞아야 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Just like the flu vaccine, where people need to get updated once a year, we probably need to continue to get updated with COVID vaccines on an ongoing basis.
공공의료 시스템이 취약한 미국에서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를 유료화할 경우 향후 코로나 대응에서 더 큰 취약점을 드러낼 수 있다는 우려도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권준기입니다.
미국과 유럽 등 해외 각국이 코로나19 유행 속에도 외국인 관광객을 폭넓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최근에야 관광 입국을 허가한 일본은 까다로운 규제 때문에 효과가 사실상 유명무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쿄 이경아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지난 5월 일본 정부는 외국인 관광 재개가 코로나 확산에 영향이 있는지 실증 실험을 실시했습니다. 그 뒤 여행 안내원이 동선을 통제하는 단체 관광에 한해 해외 관광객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気をつけないといけないのが、食事中のおしゃべりをやっぱり楽しいのでね、そういう時にやっぱり心を鬼にして注意をするようにはしています。
해외 단체 관광객들은 비자를 발급받아 지난달부터 본격적으로 일본에 입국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일본을 찾은 외국인 약 14만 5천 명 중 관광 목적은 5%에 불과했습니다. 하루 평균 250명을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지난 3월 이후 눈에 띄게 해외 관광객이 늘고 있는 한국과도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외국인 관광 재개로 경제 활력을 기대했지만 효과는 미미한 셈입니다.
海外では訪日旅行の予約が順調である旨の報道もあり、訪日旅行再開が地域経済の活性化等につながることに期待をしているところであります。
미국 등 주요 7개국뿐 아니라 타이, 베트남도 해외 관광객에게 음성증명서 제출 의무를 없앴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지금도 입국 72시간 전 음성증명서와 앱 등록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까다로운 절차 때문에 해외 관광객들이 일본에 오는 것을 꺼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입국 규제를 더 완화하겠다고 밝혔지만 시기는 명확히 하지 않았습니다.
感染拡大の防止と社会経済活動のバランスを取りながら、他の G7 諸国並みに円滑な入国が可能となるよう。
해외여행의 주류가 된 개인 여행을 일본 정부가 허용해야 입국자가 늘 것으로 보이지만 심각한 코로나 확산이 걸림돌입니다. 하루 20만 명을 넘는 신규 감염자가 나오는 상황 속에 일본이 해외 관광객에게 문호를 활짝 열 날은 여전히 멀어 보입니다. 도쿄에서 YTN 이경아입니다.
강원도 양구에 있는 돼지 농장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확인돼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발생한 돼지열병에 한덕수 국무총리는 관계부처와 지자체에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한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두 번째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한 곳은 강원도 양구의 한 농가입니다. 해당 농장은 돼지 5,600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는데 어제 낮 폐사체가 발견됐고 이 폐사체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된 겁니다. 방역당국은 곧바로 초동방역팀과 역학조사반을 현장에 파견해 외부인과 가축, 차량의 출입을 통제하고 소독과 역학조사 등 긴급 방역 조치를 진행했습니다. 또 내일 밤 10시 30분까지 48시간 동안 강원도의 돼지 농장과 도축장 등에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을 발령했습니다. 이 농장에서 기르던 돼지 5,600여 마리는 매몰 처분될 예정입니다.
차량과 사람의 지역 이동이 증가하는 추석을 앞두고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자 한덕수 국무총리는 관계부처에 심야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특히 야생 멧돼지로 인해 바이러스가 확산하지 않게 폐사체 수색과 환경시료 검사, 소독뿐 아니라 포획 활동도 집중적으로 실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 발생 농장 인근 지역뿐만 아니라 경기도와 강원 지역 울타리를 신속하게 점검하고 보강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살처분이 추석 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는 가운데 농식품부 관계자는 이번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농가에서 사육 중인 개체수가 많지 않아 살처분이 돼지고기 공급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 YTN 한현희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인슐린 제재에 한해 내년 1월 17일까지 유통온도관리 강화제도 적용을 유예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식약처는 지난 1월 관련 규칙을 개정해 생물학적 제재의 수송 설비에 자동온도 기록 장치를 설치하고 주기적으로 검정 교정하게 하는 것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식약처는 업계 상황을 고려해서 6개월간 계도 기간을 주었지만 준비 과정이 원활하지 않아 계도 기간을 일주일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생물학적 제재는 사람이나 생물체에서 유래된 것을 원료나 재료로 제조한 의약품으로 보관과 수송을 할 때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 북아프리카 알제리 북부 산악지대 10여 곳을 중심으로 최고 기온이 48도까지 오른 폭염 속에 40건가량의 산불이 번지면서 지금까지 최소 38명이 숨지고 수백 명이 다쳤다고 로이터 통신 등이 보도했습니다. 통신은 알제리 북부 엘타르프 지역에서 토네이도 같은 화염이 버스에 옮겨 붙으면서 승객 8명이 숨졌고 주민 수백여 명이 화상 등의 피해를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사망자 대부분은 야생동물을 보기 위해 공원을 방문했던 사람들입니다. 한편 스페인에서는 동부 발렌시아 지역에 산불이 번지면서 열차의 불길이 옮겨붙어 승객 10명이 다쳤다고 BBC 방송이 현지 시간 17일 보도했습니다. 네, 인삼이나 도라지, 황기 등 약으로 쓰거나 원료가 되는 작물을 약용작물이라고 하는데요. 이 약용작물은 대부분 더위에 약한 게 흠입니다. 게다가 기후변화로 고온 현상이 가속화되면서 재배 농가의 어려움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이를 극복하고 안정적으로 재배할 수 있는 기술 개발에 나섰습니다. 김학무 기자입니다.
태양이 작렬하는 여름 한낮, 한약의 재료로 쓰는 약용작물 천궁이 누렇게 말라 죽고 있습니다. 농가에서 주로 하던 대로 봄에 덮어놓은 검은색 필름으로 인해 온도가 올라가 작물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는 겁니다. 토양의 온도가 49도나 됩니다. 반면 흰색 필름을 덮은 다른 밭의 천궁은 싱싱하게 잘 자랍니다. 토양의 온도는 19도. 이 필름에는 작은 구멍이 있어 공기도 잘 통하고 열 차단 기능도 우수해 수분 증발도 막아줍니다.
고사율이 많고 해서 가을에 수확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저온성 필름을 쓰고 나서 고사율이 적어서 가을에 수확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비닐 필름을 이중으로 설치한 이중구조 하우스도 여름철 고온 피해를 줄여줍니다. 이곳에서 인삼을 재배하는데 기존 해가림 시설보다 약 3도, 일반 비닐하우스보다는 5도 더 온도가 낮습니다. 연구 결과 수확량은 최대 50%나 더 많습니다.
위에 공간을 두면서 공기가 통하게 하고 가운데 통로를 공기창을 뒀어요. 이러다 보니까 상당히 온도가 내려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앞으로 기후변화가 점점 더 심해지면은 더 많은 작목들이 문제가 생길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량이나 원예 작물들도 확대해서 적용해 나갈 계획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최근 기후변화가 더욱 가속화됨에 따라 농작물의 고온 피해 등을 줄일 수 있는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YTN 김학무입니다.
삼성전자 세탁기의 잇단 폭발 사고와 관련해 YTN 취재진이 전문가들을 상대로 취재한 결과 세 가지 정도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폭발 원인을 유추할 수 있는데요. 정부기관도 삼성전자를 상대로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황윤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둥그런 강화유리가 덩그러니 다용도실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접착제로 보이는 흰색 물질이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최근 강화유리 깨짐 현상이 잇따라 발생한 삼성전자 세탁기와 같은 모델입니다. 이곳 말고도 경기 부천시와 경남 김해시에서도 폭발음과 함께 유리가 통째로 떨어졌다는 제보들이 이어졌습니다.
본드 이걸로 이 유리가 지탱이 되냐고라고 얘기했거든요. 마치 보면 그 양면 테이프 붙이고 남은 자국 남은 것처럼?
YTN 취재진이 여러 전문가와 업계 관계자들을 상대로 취재한 결과 폭발한 세탁기의 공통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동일한 모델에서 사고가 발생했고 생산 시기가 비슷하다는 점, 그리고 무더운 여름에 깨짐 현상이 집중적으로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결국 세탁기 본체와 강화유리 사이에 있던 접착제가 녹아 흘러내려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애초 강화유리가 세탁기의 진동을 견디지 못하게 아예 잘못 설계됐을 가능성도 함께 제기됩니다. 삼성전자도 공식 입장을 통해 일부 모델의 강화유리가 접착 불량 등으로 이탈하는 사례가 발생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고객들에게 불편과 심려를 끼친 데 대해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무상교체와 함께 사전 점검만 권유하는 상황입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삼성전자의 사고와 관련된 사실 확인을 요구하는 공문을 보낸 데 이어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국가기술표준원에서도 삼성전자에 사고 관련 통계와 원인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는 공문을 보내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자료 요청을 내보내서 자료를 오면 이제 검토를 저희가 하고요. 뭐 필요하면 뭐 어떤 위원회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 자체로 검토할 수도 있고.
이와 별개로 일부 소비자들은 삼성전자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YTN 황윤태입니다.
네, 인터넷으로 물건을 주문할 때 제주도 같은 섬 지역은 비행기나 배 이송 비용을 추가로 내야 합니다. 만약 다리나 터널로 육지와 연결된 연륙도의 경우라면 굳이 추가 배송비를 낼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법규 미비로 인해서 연륙도 주민에게 추가 배송 비용을 부담시키는 관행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양동훈 기자입니다.
충남 보령시 원산도에 사는 김석환 씨는 택배를 받을 때마다 섬 밖으로 나갑니다. 섬 지역이라고 내는 추가 배송비가 부담스러워 섬 바깥에 주문해둔 뒤 직접 가지러 가는 겁니다.
많은 액수의 배송료를 내다 보니까 이제 내가 아는 지인분들에게 그 주소지를 좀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부탁을 해놓는 거죠.
이상한 건 원산도는 원산 안면대교와 보령 해저터널을 통해 육지와 연결된 연육도인데도 택배회사들이 계속 추가 배송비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해 말 보령 해저터널이 개통되면서 육지에서 원산도까지는 차로 10분 안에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직접 물건을 주문해봤습니다. 분명 무료 배송 상품인데 원산도 주소를 입력하자 배송비 5,000원이 추가됩니다. 비행기나 배로 가야 하는 제주도와 울릉도도 똑같이 5,000원인 반면 원산도 인근 다른 연육도인 안면도는 추가 배송비가 없습니다. 명확한 기준이 없다 보니 물건마다 사이트마다 배송비도 제각각입니다.
5,000원에서 7,000원, 심지어는 뭐 10,000원, 아까 말씀드린 16,000원, 이 정도 배송비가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육지와 섬을 잇는 다리가 생긴 지 10여 년이 지난 전남 목포시 고하도와 여수시 백야도 등도 여전히 추가 배송비를 내고 있어 불합리하다는 문제 제기가 이어져 왔습니다. 지난해 11월 연륙도로 가는 택배에 추가 비용을 받지 않도록 하는 법안이 국회에 발의되기는 했지만 아직 상임위에 계류 중입니다. 그러자 최근엔 국민권익위원회가 나서 연륙도 택배 비용에 대한 정기적인 실태조사와 평가가 필요하다고 국토교통부에 권고했습니다.
저희 국토교통부에서는 저번 권익위 제도 개선 권고를 수용을 해서요. 또한 택배 서비스 평가 항목 개선을 위해서 이제 용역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오랜 기간 이어진 부당한 관행, 섬 주민들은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빠른 조치가 이뤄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도서 주민들이 이런 부당한 배송비를 내지 않고 일반 그 육지하에서 생활하시는 분들과 같이 동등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YTN 양동훈입니다.
네, 중국은 60년 만에 찾아온 기록적 폭염에 가뭄까지 겹쳐서 그야말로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중국 농산물 수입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도 강 건너 불구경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베이징에서 강정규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마른 하늘에 로켓을 쏘아 올립니다. 이른바 구름씨라고 불리는 화학물질을 상공에서 터뜨려 인공비를 유도하는 겁니다. 60년 만에 닥친 최악의 폭염에 가뭄까지 겹쳐 중국 대륙은 그야말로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전력 생산의 80%를 수력 발전에 의존하는 쓰촨성은 엿새 동안 계획 정전에 들어갔습니다. 현지 업체들은 물론 도요타나 애플 공장 등 해외 기업들까지 생산을 멈췄습니다.
我们企业接到政府通知以后，已经在时间点内停止了生产用电，员工也是全部安排放假、放高温假。
한창 결실을 맺어야 할 시기에 논밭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졌습니다. 쓰촨부터 안후이까지 양쯔강 유역 6개 성시의 농작물 피해 면적은 117만 헥타르, 제주도 면적의 6배가 넘습니다.
很多地方都持续4度以上，那这个两个高温跟干旱叠加，对水稻影响是比较大的。
7월 기준 채소류의 평균 도매 가격은 한 달 사이 20% 가까이 뛰었습니다. 고추와 마늘, 양파 등 우리 밥상에 빠짐없이 오르는 이런 채소들의 90%가 중국산입니다. 식재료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른 상태에서 추석 장바구니 물가 잡기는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
정부가 추석 성수품 가격을 매일 확인한 뒤 이상이 있으면 비축 물량을 추가로 풀기로 했습니다. 방기선 기획재정부 1차관은 오늘 비상경제차관회의에서 어제부터 추석맞이 농수산물 할인 대전이 시작됐다며 역대 최대인 650억 원 규모 할인 쿠폰 지원을 통한 가격 인하 효과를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20대 성수품의 수급과 가격 동향을 매일 점검하고 이상 징후 포착된 비축 물량 추가 발주 등 즉각 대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형마트들이 잇따라 싼 값에 치킨 상품을 내놓으면서 초저가 치킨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불똥은 프랜차이즈 치킨 업체에 튀었습니다. 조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형마트 조리 코너 앞에 긴 줄이 생겼습니다. 한 마리에 5,980원인 치킨을 사려고 기다리는 겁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다 힘든 시기인데 마트에서 이런 행사해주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형마트의 초저가 치킨 전쟁은 홈플러스가 촉발했습니다. 6,990원짜리 당당 치킨을 내놔 한 달여 만에 38만 마리 넘게 팔았습니다. 이에 질세라 이마트는 1,010원을 더 낮춰서 치킨 6만 마리를 5,980원에 팔겠다고 나섰습니다. 단 판매 기간은 일주일로 한정했습니다. 롯데마트는 한 마리 반 분량의 한 통 치킨을 8,800원에 파는 반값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생각지도 못하고 왔는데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우리 아저씨하고 이제 저녁에 소맥 한잔 해야 되겠어요. <laughs>
소비자들은 반색했지만 프랜차이즈 치킨 업체는 발끈했습니다.
마트 같은 경우는 치킨이 여러 품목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저희는 이제 이 부분을 전부로 팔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던진 작은 돌멩이 하나가 중소 프랜차이즈 기업이나 자영업자들한테는 생존에 심각한 위협을 주고 있고요.
미끼 상품을 앞세워 고객들을 유인하려는 대형마트의 일시적인 상술에 불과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프랜차이즈 치킨값에 거품이 너무 많이 끼었고 가맹점이 아닌 업체만 배를 불리고 있다는 비판이 더욱 공론화된 건 예상치 못한 수확입니다. YTN 조태현입니다.
정부가 한국 경제 대외 건전성이 비교적 양호한 수준이라고 평가하면서도 변동성 확대 우려 등은 선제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오늘 방기선 기획재정부 1차관 주재로 열린 비상경제차관회의에서 대외 건전성 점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정부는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고 있으나 다른 통화와 비교했을 때 나쁘지 않은 수준이며 은행 부문을 중심으로 단기 외채가 증가했지만 외채 상환 능력은 충분하다고 진단했습니다. 정부는 이어서 단기 외채 증가세와 자본 유출입 변동성 확대 우려 등 위험 요인을 선제 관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공상과 환상의 세계를 구현하고 자신만의 세상을 표현했던 작가가 있습니다. 막대 사탕 로고 그리고 흐르는 시계를 표현한 그림으로 유명한 스페인의 초현실주의 작가 살바도르 달리인데요. 오늘 오후 사이언스 투데이 사이언스 인 아트에서는 현실을 넘어선 의식 세계를 다양한 작품 속에 담아낸 살바도르 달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